특히 목을 많이 쓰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목이 조금이라도 불편하시면 참기보다는 바로 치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몇 년 전 치료받으셨던 분이 다시 오셨습니다. 원장실에서 언더그라운드에서 노래를 부르는 업을 하고 있다고 표현하셨던 분입니다. 뭐 유명한 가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노래가 좋아서 노래를 업으로 삼고 조그마한 라이브 카페를 경기도에서 하신답니다. 삼십 년간 큰 탈 없이 노래를 잘 불러왔는데 작년부터 목이 조금씩 칼칼한 느낌이 들더니 목이 자주 잠기고 아담스 애플 아래가 자주 간질간질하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괜찮은데 노래만 하면 간질간질한 느낌이 증가해서 노래 부르는 중간중간에 헛기침이 자꾸 난답니다. 헛기침을 해서 가려움이 해소돼야 비로소 노래가 된다고 합니다. 올해 들어서는 목까지 자주 잠겼답니다. 아무래도 목을 많이 쓰는 직업이라 걱정이 되어서 성대결절인가 하고 이비인후과에서 검사를 해보았지만 성대는 큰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여기저기서 다양하게 치료를 하고 좋다는 것은 다 찾아 드셔도 잘 나아지지 않는답니다. 최근 특별한 일이 있으셨냐고 제가 물어보았더니 이 년 전 카페를 리모델링 했다고 합니다. 공사비를 아끼느라 인부를 한 명 사서 거의 직접 다 하셨다고 합니다. 가을에 공사를 시작해서 봄에 끝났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목이 조금 더 안 좋은 것 같다고 합니다. 공사 도중에 먼지도 많고 페인트 칠로 인해 신나 냄새도 심했는데 겨울이라 추워서 환기를 잘 못 시켰습니다. 환기를 잘 못한 채 작업을 하다 보니 코도 잘 메이고 목도 자주 칼칼해서 매일 삼겹살을 구워서 소주와 드셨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삼겹살을 먹으면 먼지, 불순물 등이 몸 밖으로 다 빠져나간다고 해서 그렇게 드셨답니다. 공사 후에도 시간이 촉박해서 카페 환기를 충분히 못하고 영업을 바로 재개하셨습니다. 봄, 가을에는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겨울 들어서 다시 환기를 잘 못 시키게 되니 기침이 더한 것 같답니다. 리모델링 이후 손님이 많이 들어 노래를 부를 일도 많아져서 아무래도 목도 더 상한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향후 폐 곳곳의 인테리어 분진으로 인한 그 미세먼지가 쌓여 만성염증을 유발하게 되는 간질성 폐렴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인테리어 이후 충분한 환기가 안 된 것이 다소 아쉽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만성 기침은 표준치료법에 따라 일 차적으로 인후두의 염증을 제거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 치료를 통해서 인후두부의 염증을 충분히 제거하고 장기침과 헛기침을 잦아들게 합니다. 둘째는 원인 치료입니다. 약해지고 건조해진 폐 기능을 보강하기 위해 기침고 기침단 처방을 합니다. 셋째는 재발방지 치료입니다. 폐의 산소 교환 능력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예방적 치료를 합니다. 대략 한 달 정도 치료를 하면 기침이 잦아들고 목이 편해지면서 호흡량도 늘게 됩니다. 특히 목을 많이 쓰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목이 조금이라도 불편하시면 참기보다는 바로 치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